네, 안녕하세요. 박정일 집사입니다. 잘 지내셨죠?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왔습니다. 어, 지난주 동안에는 잠시 휴가를 좀 다녀왔고요. 아, 또, 아, 그 전에 또 아팠었고, 예. 또 덕분에 잘 쉬고 온 것 같습니다. 어, 요리문답 이 장 하고 있죠. 사실 저 처음 들었습니다. 이, 그, 하이델베르크? 예, 하이델베르크 이문. 네. 예전에 들었던 것 같긴 한데, 예. 하여튼 이 장 이제 죄와 구원에 대한 율법에 대한 내용이고요. 저희 말씀으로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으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는 말씀을 주제로 이제 요리문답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 그 강의해 주실 텐데요. 그래서 제일 먼저 선곡한 것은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를 선곡을 했었어요. 구원하심이 보좌 앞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그 다음에 어, 찬송가 두 곡과 사, 어, 복음성가 한 곡을 선곡을 했는데, 오랫동안 죄 가운데 빠져, 그 다음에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풀은 마르고. <laughs> 네, 그래서 어, 오랫동안 죄 가운데 빠져, 네, 원래 A로 생각했었는데 G로 그냥 전부 다 쭉쭉쭉 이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만 한량없던 우리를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가 깊은 장물 큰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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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네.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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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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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해볼까요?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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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띠디디디디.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따라와 줬소. 백성 반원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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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A로 올라가 볼 생각인데요. 어린 양께 있도다. 어린 양께 있도다. 어린 양께 있도다. <laughs> 네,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많이 경험하는 우리 찬양팀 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우리가 가진 달란트들로 어, 예배의 문을 열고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어, 많이 쉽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갈등과 많은 고민과 어, 때때로는 언제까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때때로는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때때로는 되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때때로는 되게 기쁘기도 하고, 어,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 어, 하나님의 그 귀한 사랑을 충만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우리 찬양팀 한 분 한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려운 길 가지고 계시는 우리 찬양팀분들을 축복하고 <laughs> 요즘 독감이 되게 유행이라고 하시는데요, 하는데요. 어, 아프시지 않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그런 귀한 우리 찬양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강같이 온 땅에 흘러서 우리 모두가 구원받고 경배하는 그런 기쁜 날이 우리 가운데 속히 임하게 소망합니다. 어, 잘 쉬시고요. 예, 내일 예배 가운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